저는 지난 모레째 거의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저 밑에서부터 뛰다가 걷다가 쉬다가 멈추다가 하늘도 보고 나무도 보고 땅도 보고 푸른 창공을 보고 걷다가 뛰다가 음악 듣다가 쉬다가 오늘 즐겁게 올라왔습니다. 오늘 아침에 힘찬 출발, 서막을 열고 오늘도 힘찬 발걸음을 향해서 오늘도 정상을 향해서 목표를 향해서 목적을 향해서 오늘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힘들 때도 어려울 때도 고통스러울 때도 괴로울 때도 오늘도 문지방을 박차고 오늘도 힘찬 여러분의 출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